이 하이퍼버닝 캐릭 아케인 지역 퀘스트 1일 퀘스트 말고 주간 퀘스트 꿀팁 알려드리겠습니다. 하나하나씩 진행해 볼게요. 일단 에르다 스펙트럼
에르다 스펙트럼은 2phase로 구성되어 있으며 1phase는 제한 시간 10분 내에 에르다를 모은 뒤 중앙에 에르다 응집기를 가동하여 전송 횟수를 10회 채우는 것이 목표이고, 2phase는 2층 구조로 되어 있고 중앙에는 에르다 응집기, 양 끝에는 구멍이 있다. 2분 30초의 제한 시간 내에 구멍에서 튀어나오는 아르마 주니어를 에르다 응집기를 사용하여 5회 퇴치하는 것이 목표인 주간 퀘스트.
먼저 입장한다. 몬스터를 잡아준다. 그리고 에르다를 모아준다. 이 에르다는 한 60 정도만 모으면 될 것 같아요. 60 정도만 모으고 가운데에 가서 채집키를 눌러준다. 활성화되면 보라색 때만 평타로 한 대씩 쳐준다. 이게 꿀팁이에요. 주의할 점 및 보라색 때만 쳐준다. 안 그러면은 너무 오래 걸려. 이래야 빨리 끝나요. 다른 것 때 뭐 쳐봤자 소용이 없어. 이러면 끝이에요. 무조건 보라색 때만. 이렇게 하면은 금방이죠. 그리고 이거 걸리면 설치기, 설치기, 설치기 깔고 채집기 쭉. 이 애벌레가 처음 나왔을 때 이렇게 방어막이 뜨면은 이렇게 뭐 채집기 눌러도 얘가 안 밀려요. 그래서 그때까지는 뭐 애벌레 죽이면서 에르다 이거 모으다가 발사, 없어지면 발사. 이 반복이거든요. 되게 간단해요. 그래서 소멸의 여로에서는 그냥 알아둘 점은 딱 하나예요. 그냥 아까 그 보라색 때만 친다. 파랑색이나 빨간색 때 쳐봤자 별 의미가 없다. 보라색만 소환해서 빠르게 끝낸다. 그게 꿀팁입니다.
이 무토.
배고픈 무토 주간 퀘스트는 무토를 위해 상단에 표시된 재료를 가져다 줘야 한다. 몬스터를 잡아 알맞은 재료를 중앙에 조리대로 갖다 주면 되는 주간 퀘스트.
근데 이 무토는 솔직히 꿀팁이라고 하면은 그냥 일단은 족보를 외우는 수밖에 없어요. 일단은 첫 번째는 족보를 외우는 수밖에 없고, 근데 꿀팁이라고 한다면 그건 있겠다. 여기 이렇게 푹 빠지면 이쪽 왼쪽에서 바로 소환되고, 오른쪽에서 푹 빠지면 오른쪽에서 소환되고, 그 정도 있겠네요, 꿀팁이. 그리고 여기 걸쳐가지고 대시 박으면 여기 바로 끝까지 간다.
근질근질하군.
나머지는 그 족보 외우는 거밖에 없어. 이러고는 이렇게 빠르게 두 번 매기면은 끝이야. 이 보너스 타임 있잖아요. 이 시간 안에만 두 번 넣으면 끝이라 이게 간단해요. 이 끝이야. 됐으면 여기 또 걸쳐서 이렇게 끝. 아란이 생각보다 이동기가 좋아서 이점이 있죠, 이런 데서. 그리고 레헬른,
헝거핀형과 숨바꼭질하는 게임 형식으로 총 9개의 방에 9개의 가구가 한 개씩 놓여있고 화면 중앙 힌트를 통해 헝거핀형이 숨어있는 가구를 파악해 9개의 가구를 찾아야 하는 주간 퀘스트.
여긴 솔직히 꿀팁이 없어요. <laughs> 여긴 꿀팁이 없어. 그냥 여기는 <clears throat> 진짜 꿀팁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그냥 편집하면 될 것 같아요, 여기는. 그리고 그 다음 아르카나지? 이거는 팁이 있다. 이거는 팁이 있어요.
스피릿 세이비어는 속박된 돌의 정령을 구출하는 게임으로 채집키를 눌러 최대 5마리의 돌의 정령을 데리고 다닐 수 있다. 1마리 400점, 2마리 800점, 3마리 1200점, 4마리 1800점, 5마리 2500점이다. 총 만점을 누적하면 클리어되는 주간 퀘스트.
팁이라고 할 것도 없어. 그냥 천천히 집어넣기만 하면 되는데 5개씩 집어넣는 게 핵심이야. 미니맵을 잘 봐야 돼, 미니맵. 그래서 가까운 곳에 하나 먹이고 여기 밟아서 이동기를 살리는 게 핵심입니다.
비켜.
요렇게. 아란이 이동기가 좋아가지고 이렇게 대시를 박으면, 제가 예전에 이거 2만 점 그 시간초 제한 있을 때도 2만 점 이상 먹던 사람이라 여기 미니맵 봐놨다가 이렇게 초반에 두 개 있는 지역 있으면 이렇게 먹어주고, 기억해놨다가 이렇게 먹어주고, 밟고 날아가서 이렇게 먹어주고 내려와서 이렇게 대시. 여기 또 두 개 있네. 여기서부터 또 시작해야지. 빠르죠? 모라스. 여기야말로 진짜 꿀팁이 없어. 여기는 진짜 꿀팁이 없고,
애나임 디펜스는 주변 몬스터를 잡아 광마력 발생기를 충전시켜 보스를 공격한다. 이렇게 발생기를 여러 번 충전시켜 총 10번의 보스를 쓰러뜨리면 클리어하는 주간 퀘스트이다.
그냥 잡고, 여기도 그냥 똑같이 미니맵 보라는 말밖에 못하겠네. 그냥 몬스터 잡고 게이지 다 차면 미니맵에 여기 빨간색 이렇게 들어오잖아요. 그럼 글로 가서 채집기. 이거 사람들이 존나 열받아해. 이거 진짜 힘들어하거든요, 사람들이. 근데 이걸 무조건 두 번 안에 끝낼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그걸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이걸.
프로텍트 에스페라는 몬스터들을 처치하여 슈멧 특제 포탑에 에르다를 모으고 앉기 버튼으로 포탑에 탑승하여 각도를 조절한 후 포탄을 발사해 총 10개의 차원 문을 파괴하면 클리어하는 주간 퀘스트.
이 주간캐, 그러니까 무조건 두 번 안에 끝낼 수 있는 법 보여드릴게요. 이 게이지 무조건 두 번 안에 끝낼 수 있는 법. 일단 뭐 꽉 채워야겠죠, 게이지는 당연히. 몬스터를 잡아서 이렇게 게이지를 채워주고, 이 게이지로 포탄 쏴서 여기 있는 애들을 처리해주는 거거든요. 이 미니맵에 빨간 색깔 들어와 있는 애들. 이 A 같은 경우에는 그냥 우리 일반 포탄이고, S 같은 경우에는 이게 조준한 그대로 바로 직선으로 날아가는 거거든요. 처음에 S를 눌러요. S를 누르고 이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이면은 카메라 조작을 할 수 있어요. 설명 나와 있지만. 그래서 이 가까이 있는 애들 있잖아. 처음에 가까이 있는 애들부터 천천히 처리해 나가야 되거든요. 이 S를 눌러놓고 얘가 이렇게 조준선이 있잖아요. 이 조준선대로 이렇게 봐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그럼 여기 딱 위치했죠? 풀로 당겨 그냥. 요것도. 이 S 같은 경우에는 왜 이걸로 안 쏘냐면은 게이지가 많이 달아요. 그래서 게이지가 안 다는 이 A로 교체한 다음에 쏘는 겁니다. 얘로는 조준만 하고 얘로는 발사를 하고, 이렇게 조준해서 맞춥니다.
근데 뒤로 갈수록 얘가 이렇게 떨어질 거 아니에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뒤로 갈수록 좀 더 이 목표물보다 조금 더 높게 설정해주고 맞춰야 돼요. 이런 식으로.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조심해야 돼. 여기서부터는 이제 이 선을 이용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감으로 해야 된단 말이야. 그래서 봐봐. 여기서부터는 일단 맞춰줘야 돼. 아, 못 맞췄어. 그러면은 어느 정도인지 알았죠? 감이 오잖아. 조금만 올려야겠다는 감이 오잖아. 이렇게 맞춰주고 그 다음에 못 맞췄어. 아, 못 맞춰도 상관없어. 왜냐? 아까 제가 두 번 만에 끝낼 수 있는 법이라고 했잖아요. 이렇게 못 맞추면은 여기서 게이지를 모아가지고 다 모을 필요 없어. 이제 S로 바꿔서 그냥 이거 S로 맞추면, 이거 S로 마무리하면 돼 그냥. 이걸로 마무리하면 되죠. 그럼 딱 두 번 만에 마무리 되죠. 이게 무조건 두 번 만에 마무리가 되고, 만약에 여기서 조금 조준을 더 잘하는 사람이다 하면은 아까 뭐 만약에 맨 뒤에서 이렇게 세 개 남잖아요. 그럼 얘를 딱 만약에 맞추잖아. 하나만 맞추면은 대충 감이 와. 여기서 조금 올려서 얘 맞추고 조금 올려서 얘 맞춰야겠다 하면 한 번 원트클이 되고, 만약에 여기서 조금 삥 난다 그러면은 방금처럼 게이지 좀 모아서 그 조준해서 쏘는 레이저로 마무리하면 됩니다. 그렇게 하면 무조건 두 번 만에 끝나는 거예요. 이게 꿀팁입니다.